자, 이슈 포커스 시사 풍향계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 연결돼 있습니다. 자, 한동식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최근에 인천 경제자유구역인 그 송도 국제도시에 들어설 그 랜드마크 타워의 높이를 놓고 주민들 간의 갈등이 있다고 합니다. 한쪽에서는 타워의 높이를 더 높여야 한다고 하고 또 한쪽에서는 더 낮춰야 한다고 하는데, 자, 먼저 송도에 지어질 그 랜드마크 타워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좀 어떻습니까, 국장님?
네, 그야말로 높이 전쟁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주민들 간의 의견이 분분한데요.
예.
인천경제청은 최근 민간 사업자인 블루코어 컨소시엄과 8개월여에 걸친 협상을 거친 후에요. 송도 6809 중심부에 대한 개발사업 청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예.
송도에 조성 중인 워터프론트 인공호수 주변 128만 제곱미터의 높이만 이 420m에 달하는 103층 규모의 초고층 건물을 짓겠다는 계획인데요.
예.
이 초고층 건물을 중심으로 놀이공원과 대관람차 등을 갖춘 이 도심형 테마파크는 물론이고요. 여기에 18홀 대중 골프장과 주거, 상업, 전시시설 등을 갖춘다는 게 이 골자입니다.
예.
타워가 실제로 건설되면 555m인 123층의 잠실 롯데 월드타워에 이어서 국내 두 번째로 높은 건물이 됩니다. 네.
네. 자, 그런데요. 송도 국제도시에서 그 초고층 건물을 구상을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예, 이 부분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송도의 초고층 건물을 구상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2007년 송도 랜드마크 타워 시티 유한회사와 개발 협약을 맺으면서 국내 최고층인 151층의 인천타워 건립 구상이 가시화됐었습니다.
음,
시는 당시 송도 6809 땅 228만 제곱미터를 이 사업자에게 저렴하게 제공하고 대규모 이 주거시설을 분양해서 얻은 수익금으로 인천타워를 지을 계획이었습니다.
음,
2008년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기공식에 참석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같은 해 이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발생하면서 부동산 경기 침체가 이어졌고요. 인천타워 건립도 재검토 대상이 됐습니다.
예,
결국 인천경제청은 기공식 후 7년 만인 지난 2015년 1월 사업자와 최종 담판을 통해 개발 사업권 상당수를 회수하고 인천타워를 짓지 않기로 했는데요.
이때까지 들어간 조사비와 설계비, 기초공사비 등으로 인천시가 민간 사업자에게 물어준 이 재정 낭비 금액만도 860억 원에 달했고요.
예.
건립이 무산된 151층 인천타워는 2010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테스트 파일 5개를 갯벌에 심은 것이 이 사업의 전부가 됐습니다. 네.
예. 마치 신기루처럼 사라진 그런 사업이었는데, 그런데 이제 사업이 다시 추진이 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단순히 이제 뭐 찬반이 아니라 한쪽에서는 더 높이자고 하고 또 한쪽에서는 건물을 더 높이를 낮추라고 하는데, 자, 먼저 낮추라는 쪽 얘기부터 좀 들어볼까요? 어떻습니까?
네, 이 계획이 발표되면서 인천 지역 시민 환경단체들을 중심으로 이 전면 재검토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예.
가톨릭 환경연대를 포함한 12개 이 시민사회단체는 최근 이 성명서를 발표했는데요. 성명서를 통해서 이 높이 경쟁이 아니라 역사, 문화, 환경적 특성을 반영한 랜드마크 건설을 제안했습니다.
음.
이들은 높이로 경쟁하는 시대는 이제 지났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예.
송도 국제도시가 이 퇴물이 되는 이 초고층 랜드마크에 연연해서 이 막대한 탄소를 배출하는 이 기후 악당 도시의 상징이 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하면서 송도를 초고층 도시가 아닌 이 국제 환경 도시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원점에서 재검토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 환경 시민단체들의 주장은 초고층 건물의 비효율성과 부작용을 고려해서 높이 경쟁을 하지 말고 환경 도시의 상징이 될 수 있도록 층수를 대폭 낮추라는 이런 지적이었습니다.
어.
네.
예. 뭐 그동안에도 그 초고층 건물에 대한 우려들이 많이 또 제기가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 부분도 좀 짚고 넘어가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가장 우려스러운 부분은 이 송도가 매립 지역이라는 점인데요.
예.
지반이 연약해서 초고층 건물이 지어질 경우 이 안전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예.
기본적으로 200m 이상의 고층 건물을 짓게 되면요. 인근 지반이 침하되고 땅 꺼짐 현상인 싱크홀이 발생하면서 지하수가 유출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실제 이 송도는 이제 뭐 인천의 초고층 건물들이 많이 집중되어 있는데요. 지난 2015년에는 송도동 이 셀트리온 인근 이 교차로 횡단보도에서 직경 2m, 깊이 4m의 싱크홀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어.
중국도 최근 이 500m 이상 초고층 빌딩의 건축을 승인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예.
이 같은 결정을 한 배경에는 지반 침하 등 안전 문제가 포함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또 이 초고층 건물이 바닷바람으로 발생하는 이 돌풍이 이 빌딩풍으로 변하면서 이 화재에 취약할 수 있고요. 또 교통체증과 환경 문제, 그리고 이 초고층 랜드마크 빌딩은 이 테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지적되고 있습니다.
음. 음.
높은 건물이 보기에는 좋은 것 같지만요, 이것저것을 고려해야 할 이런 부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또 이제 반대로 더 높이라는 쪽 의견도 좀 들어보고 싶은데 얼마나 빌딩을 더 얼마나 더 높이라는 그런 주장인가요?
네, 이렇게 이 초고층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예.
송도국제도시 주민들은 최근 인천시청 앞에서 이 삭발식을 열고 송도 60809 개발 계획의 전면 수정을 촉구했습니다.
예.
랜드마크 타워 높이가 낮다는 이유로 이 주민 대표 4명이 이 삭발까지 감행했는데요. 이들은 인천타워가 대한민국 최고 높이로 건설돼야 한다면서 필요하다면 인천경제청의 수익을 타워 건설에 배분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도 했습니다.
음.
랜드마크 타워 규모가 당초 6809의 그 151층 규모로 건립될 예정이었던 인천타워에 크게 못 미친다는 점도 부각됐고요.
음.
또 내년에 완공 예정인 448m의 청라국제도시 그 청라시티타워보다도 28m가 낮다는 점도 주민들이 그 반발하는 이런 이유 중에 하나로 꼽혔습니다.
예.
실제 주민 인터넷 카페는요, 롯데 월드타워보다 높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거나, 그리고 대한민국 넘버원 타이틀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등 랜드마크 타워를 롯데월드 타워보다 높게 지어야 한다는 주장의 글들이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
그렇다면 이제 500m 이상을 지으라는 건데, 이 높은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도 친환경적이고 이 안전하면서도 이 송도를 대표하는 그런 상징물이 지어지면 어떨까 이런 생각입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아까 국장님께서도 이제 말씀하셨지만은 송도가 이제 매립 지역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것 때문에 물론 뭐 상당히 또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게 지어지는 것도 의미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 의미만큼 또 좀 불안한 요소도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 예, 이걸 어떻게 결정을 해야 할지.
네, 그렇습니다.
물론 뭐 아까 말씀처럼 송도를 대표할 수 있는 또 인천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상징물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계속 좀 지켜봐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슈 포커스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이었고요.